안녕 크리니들, 오늘은 크레수산 릴리 이쁜 아이들을 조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이 아이는 돌도미 새끼인데 1월생이에요. 완전 화이트한 색감을, 퓨어 화이트 색감을 가지고 있고, 암컷이랍니다. 지금 이제 1월생이다 보니까 꽤 많이 키웠죠. 네, 폭풍 성장할 시기랍니다. 그리고 같은 라인인데 돌도미 라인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돌도미랑 아까 그 앞에 아이랑 똑같은 라인인데 얘도 돌도미 베이비예요. 얘도 엄청 하얗고 좀 파업을 많이 시켜놔가지고 실제로 보면 약간 핑크빛이 살짝 돌면서 화이트거든요. 이제 색감이 보이는구나. 네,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얘는 2월생이고 얘는 소라 라인. 이 아이의 포인트는 밝은 것도 밝은 거지만 소라 라인이어서 꾸덕함을 가지고 있어요. 앞에 아이랑 조금 틀리죠? 얘도 2월생. 얘도 엄청 밝은 편인데 돌도미가 워낙 밝다 보니까 둘이 비교해보면 얘가 컬러가 약간 안 밝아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얘도 실제로 보면 엄청 밝거든요. 이 아이의 포인트는 꾸덕. 이제 여기 제가 항상 이 꼬리 뒷부분의 핀들을 이 부분이 제일 먼저 튀어나오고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두께가, 핀 두께가. 그래서 거의 한 이 부분을 제가 밥풀떼기라고 표현을 좀 많이 해요. 밥풀떼기 올라오고 있다고. 이 부분. 이 부분이 이제 핀이 굵어지면서 터지기 시작하거든요. 세이블 릴리가 되게 하얗게 나온 아이가 있어서 얘는 뿔돔이라고 해서 저희 곰팡이 새끼가 커서 엄마가 되었답니다. 머리 엄청 높아요.
어휴, 베이비들은 진짜 찍기가 힘드네. 이 새끼야, 보여줘! 이렇게 찍어 보겠습니다. 엄청 하얗고 예쁜데 아이폰이라 약간 색감이 좀 많이 안 당기네요. 이렇게 하고 다음번에는 제가 논릴리 쪽으로 포스팅을 한번 해보기로 할게요. 여기까지 크레수산이었습니다. 안녕.
까꿍.